안녕하세요. 팔만 회원분들께서 이용하시는 중고차 할부 전문업체 싸다니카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저희 싸다니카에서 천육백만 원에 판매 중인 이천이십 년식 k5 이 점 영 가솔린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으로 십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내부를 살펴보면 가죽 시트, 전동 시트, 차선 이탈 보조장치, 크루즈 컨트롤, 파노라마 선루프, 내장형 하이패스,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오토 홀드, 전자 파킹, 앞좌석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등 다양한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싸다니카는 중고차 매매 상사를 직접 운영하고 있고 다양한 국산차 및 수입차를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 차량에 대하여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싸다니카 카페를 통하여 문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이요, 꾹꾹.